박시원 선수가 신동국 선수 갑자기 스파링 한다고.
아니, 다치지 않게 할 수 있어, 그럼?
예.
5분짜리 그냥 해요.
로드FC 챔피언 박시원 선수와 제가 한번 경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시원이 부상당했는데 부상 회복 다 됐어 거의?
너무 길게 막 오래만 안 하면 괜찮습니다.
넘어질 때 조심해. 안 넘어지게. 준비. 고! 아, 불편하다, 불편해.
킥이 있습니다.
아, 불편해. 아, 불편합니다. 자, 없으면 브레이크 합니다. 없으면 브레이크. 아, 돌아 심판 안 보니? <laughs>
브레이크! 3분이니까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어?
레디 파이트! 바로 레디 파이트!
어우, 아프다. 어우, 어우. 오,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이 정도까지 봅니다. 브레이크. 어우, 좋았어. 역시.
와, 나이스.
역시 우리 신성, 신성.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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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세게 때리면 안 됩니다. 다치면 안 됩니다, 둘 다. 다치지 않는 선에서만 합니다. 와, 야, 압도적입니다. 야, 자, 브레이크, 브레이크 끝났습니다.
오케이, 브레이크.
마무리하면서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야, 역시 챔피언은 다릅니다. 야, 야, 신동국 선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노력을 한번 파악해보려고 제가 오늘 한번 가볍게 해봤습니다.
가볍게 본 겁니까? 제가 박시원 선수랑 스파링을 안 하고 잠깐 서보겠습니다. 글러브 좀 줘보시죠. 글러브 좀.
저기 누가 습관 같다 했는데 습관이 아니네. <laughs> 와.
아, 세다니까요.
와.
스파링 세죠.
아니, 저는 그게 아니라 저는 비빌 실력도 안 되지만 저 느낌을 한번 느껴보려고.
알겠습니다.
맞방만 때리시죠, 맞방. 네. 맞방. 이제 왼손도 스트레이트. 상관없이 이빨만 때리지 마시고. 훅.
저희 배 굉장히 애매합니다. 아니, 내가 이걸 안 때렸으면 어떻게 안 때립니까?
아니, 느낌만 하려고.
알겠습니다.
느낌만.
알겠습니다.
다들 궁금해하는 우리 정문홍 대표의 싸움 실력. 정문홍 대표는 과연 싸움을 잘하실지 아니면 말로만 하시는 분이신지 이번 스파링으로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오! 오!
야, 웃지 말고, 이 새끼야.
아니, 이빨 때리지 마.
뭘 해도 별반 데미지가 없는 걸 아는 거예요.
이렇게 계속 가보세요.
웃지 말고.
자, 시원 선수 적대 스파링 하고.
맞습니다. 지금 사실 적대 스파링이기 때문에 시원이가 저 거리를 못 살립니다.
아니, 자꾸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올라왔어.
진짜 양이 깼는데?
그라운드가 없는 겁니까?
네, 쳐보는 거죠. <laughs> 선수만 하는 거죠.
어차피 얘가 세. 안 돼.
좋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우, 아우 힘들어.
저희 한번 아니 지금이 기회지 않습니까? 아, 시원이 같이 내려왔을 때 한 번만 저랑 하시죠. 네, 저도 마지막 라운드 하겠습니다.
야, 그래서 한때는 너가 운동을 배웠는데 너 처음
종합입니다, 종합.
야, 이 새끼. 야, 언제부터 이렇게 몸무게를 밀고 들어왔냐?
아, 저 대표님의 전략을 알기 때문에 무서워서.
아, 진짜 보기 힘든 틈입니다. 진짜 이거 희귀템입니다. 자, 저희는 라이브 내리면은 영상을 다 뜨니까요. 편집본을 보실 거면 가오형 라이프 가시면 볼 수 있습니다. 이거 많이 못 봐. 이거 우리는 라이브 안 남겨, 다 지워. 오! 오! 앞구르기. 오!
아, 정말 선생님 잘하신다.
자, 1분 남겼습니다.
빠르게 시작하는.
1분.
어우!
자, 1분 남았습니다. 1분.
스톱! 졌어!
졌어. 자기 이거.
졌어! 졌어, 야! 야! 졌어! 졌다고, 자식아! 야, 이제 온 김에 운동 좀 해. 수철이하고 같이. 오카, 수철이, 동국이.
예.
훈련해, 그냥 조금씩. 일어나! 일어나!
빨리 일어나.
제일 힘들었던 상대는 정문홍 대표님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보복이 두렵습니다. 네, 마음대로 <laughs> 때릴 수가 없기 때문에. <laughs> 그리고 박시원, 오카, 신동국, 이 순서였습니다. 박시원 선수는 운동을 해본 건 처음인데 많이 들었거든요, 제가 여러 주위로. 근데 확실히 길고 옛날 그 만수르 느낌이 납니다. 길기만 하면 사실 그닥 그렇게 큰 이점은 없을 텐데 킥도 잘 쓰니까 까다로운 것 같아요.
그럼 이번 경기 이제 얼마 안 남으셨는데 상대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세요?
사실 잊어먹고 있었습니다. <laughs> 사실 지금 까먹고 있었습니다. 아, 잠깐 제가 깜빡하고 있었는데 다시 우선은 네, 너무 이게 이 하이 퀄리티 선수들이랑 놀다 보니까 다시 여기 이제 이 조밥들 여기로 내려와서 저는 앞으로 그냥 길거리나 어디 운동도 안 해본 애들이 이렇게 좀 설치는, 운동한다고 설치는 그런 사람들한테 참교육을 해주는 느낌으로 당분간은 그곳이 제 자리인 것 같아요. <laughs> 그쪽 언저리에서 제가 있겠습니다. 그럼 혹시나 저희가 운동선수인지 아닌지 헷갈리시는 분들은, 좀 까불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덤비시면 됩니다. 예, <laughs> 저는 그 정도 언저리 놀고 있겠습니다. 그러다가 뭔가 제대로 싸울 만한 매치가 생겼어. 그러면 또 이제 시합 운동 준비를 제대로 해보고 하여튼 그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됐죠. 네. 네, 안녕히 계세요.
김수철 선수 개인 카드로 결제하신 건가요?
네. method 여기 못합니다. 이거 직원 카드로 그냥 하고 네가 하는 것처럼 하라고 시켰는데 직원들이 <laughs> 이거 편집하지 마세요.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데.
<laughs> 그냥 좀 그런 거 못합니다. 그냥 제 걸로 계산했습니다. 뭐 이런 거 이거 얼마 한다고 그냥 회사 카드 써가지고 해요. 짜치는 행동 안 합니다 저는. <laughs> 와이프는 싫어할지 모르겠는데 <laughs> 뭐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laughs> 치킨 사왔습니다.
오, 김수철 선수가 치킨을 또 사왔습니다.
상금 받아서 쌌다기보다는 그냥 손님 오셔서 쌌다고 할게요. 그냥. <laughs> 손님들 오셨으니까 제가 사왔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야, 굽네 치킨이지?
굽네 치킨입니다. 굽네 치킨.
굽네 치킨이어야 돼.
굽네 치킨입니다.
이 라이브지? 네. 조작도 안 돼. 이거 굽네 치킨이어야 돼. 확인해줘. 큰일 나.
오, 진짜 굽네 치킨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광고
응?
<laughs> 그냥
진짜 산 거야.
야, 시합 나가는 애들은
야, 내 카드로 진짜.
어떻게 생각하세요? 박시원 선수 국내 라이트급 top 5에 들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Top 5 잡을 것 같은데요?
<laughs> 뭐라고 봅니까?
넘버원?
넘버원.
네, number one이라고 합니다.
얘가 완은 확실히 완은 맞지. 지가 직접 와서 서보라 그랬는데 일부러 서본 거야, 네 앞에.
아, 냉정하게 국내에서 라이트급 내 밑으로 순서대로 나열합니다.
싸우면 이긴다 이런 건 제가 넘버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아니잖아.
다 이긴다. 근데 뭐 밑에 순위는 사실 잘 모르겠다.
그건
사실 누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내 밑으로는 다 그냥 비등비등한 것 같다.
관심도 없다. 예.
동국이 형님은 그러면은 동국이 형님 위로 한 3명만 생각해.
오카하고 시온이 빼고는 솔직히 없는 것 같습니다.
할만하다.
네.
아르투르는?
아르투르도 뭐 크게 뭐 전 요번에 12월 연말 경기에 사실 솔로비에프랑 한번 해보고 싶었던 욕심이 있었는데
쟤네 네가 그 자격이 안 되지 임마. 하고 싶다고 막 하는.
요번 토너먼트 제가 나왔으면 무조건 우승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리저브에서 몇 번 이겼으니까 이제 토너먼트 원래 받는 거 아닙니까?
두 번.
그거는 이제 더 봐야지.
얼마큼 더 보셔야 되는 겁니까? <laughs>
야, 근데 오늘 시온이가 이렇게 봤을 때 동국이는 진짜 잘 못한다 저 형은 이런 느낌 느끼지 않았습니까?
예. 동국이 형님이 이제 시합 때 잘하는 스타일은 맞다고 봅니다. 왜냐면 실력으로 경기를 한다 약간 이런 느낌보다 기세나 이런 것도 실력이지 않습니까? 그런 부분이 조금 전 높다고 평가를 하는데 그런 부분들을 이제 시합 때 만난다면 제가 다 공략을 할 수는 있죠.
결국은 네가 이기는 거잖아. 그치?
그건 맞습니다. 그렇지만
박시원 선수는 아까 정문홍 대표님 접대 스파링을 하신 겁니까?
야, 저 씨. 나한테도 물어봐줘야지 그거는. 난 시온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오.
진심이신 것 같습니다.
오.
아니 왼발만 안 쓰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말 안 쓰고 제가 이길 수 있어요.
파이트머니 줄여.
<laughs> 이미 아까 사인을
대표님 이거 지금 누가 물어보는데 황인수는 왜 안 불러주시나요, 대표님?
이걸 왜 불러 지금 라이트급 하는데.
<laughs> 아, 뭐 시합이나 이런 것도 시합도 사실 할 수 있는데 시합도 안 뛰고 이러니까 또 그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황인수랑 마땅히 할 만한 사람이 없어. 인수가 너무 세. 그러면 약간 우회 체급이라고 하고 막 그래야 되잖아. 근데 인수가 그렇다고 아주 큰 체급하고 위험부담 안고 할 필요는 없잖아. 그렇다고 황인수랑 김태인하고 시키고 싶은데 둘이 죽어도 안 한다는데 그건 할 말이 없잖아.
<laughs>
친구인데 안 하겠다는데 체급도 다른데 억지로 하라 그럴 순 없잖아.
맞습니다.
맞잖아 이거는.
그러니까 예, 그죠. 올 때 보통 이제 매치는 두 사람이 동의를 해야 성사되는 거기 때문에 대회사에서 무조건 밀어붙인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닙니다. 뭐 저랑 시원이랑 붙은다고 해도 시원이는 하겠다고 하겠지만 저는 안 하는 겁니다. 그러면 시합이 안 되는 거겠죠?
무슨
<laughs> 하여튼 그래서 김태인, 황인수 둘도 사실 시합이 서로 이제 너무 친해서 못하겠다라고 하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이번에 라이트급에 왜 신동국이 바로 시드를 못 들어가냐면 윤태영도 있고 오일학 선수도 있어.
그걸 누구한테 물어보실까요? 코이시님.
오일학이 만약에 빼고 내려오면 신동국이 피지컬이 좋은 게 아니야. 훨씬 더 폭력적일걸, 오일하게 빼면. 일하기가 혼혈이잖아, 혼혈. 하드웨어 엄청 강하거든.
못 빼지 않을까 근데?
아니, 빼고 내려온대.
빼도 뭐.
근데 저는 그게 그 위험 부담이 있는 것 같아요.
빼도 힘
확실히 자기 체급에서 싸우는 게 낫지 무조건 무리하게 많이 뺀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오히려 라이트까지 빼자 했어요.
아니 와도 라이트 와도 무서울 거 하나도 없어.
<laughs>
그럼
미들급에서 내려오면 약간 무서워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기다려주세요.
어 맞아 맞아.
오히려 경기가 더 안 되는 느낌 많이 받아가지고.
그러니까 난 맞으면 뻥스로 생각합니다.
지금 오카 선수가 오일학 선수가 내려와도 상관없다.
왜냐 이게 웰터에서 라이트도 아니고 84에서 라이트는 이게 감량폭이 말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럼 수철이는 여기저기서 벨트는 다 갖고 있잖아. <laughs> 산전수전을 다 겪었잖아. 그러면 그런 수철이의 입장에서의 지금 이런 느낌들, 이런 발언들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아, 애기들이죠.
<laughs> 내가
혜전님 처음에 운동 시작 언제였어? 몇 년도?
아니, 나는 너네들에 비하면 저 세 발의 피야.
아니 몇 년?
이 MMA가 들어왔을 때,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부터 운동하러 다 쫓아다니는 거지. 시합이 없었어, 우리 때는.
그쵸.
그렇죠. 그래서 그 로드 FC 보면 시합 나와.
우리는 시합 자체가 없었었어.
토요도 FC라고 나이트클럽에서 뛰던 시합 나오고.
부터 갖추고 지금 명문 팀끼리 오늘 한번 저 봤습니다. 그
너무
앞차기를 위해서
너무 창피한데 너네들 앞에 그런 걸 논하면 안 돼. 근데 어쩔 수 없었어, 그때는.
네. 아, 대표님한테 죄송한데 저희가 차도로랑 그걸 리뷰를 한번 했습니다.
아, 했어? <laughs> 아니 근데
근데 의외의 대답이었어요. 저희는 가오로 알고 있었는데 차도르가 저것은 셋업이다.
도루 괜찮아. 도루 마음에 들어 요즘에. 내 얘기를 하지 마. 너네 얘기를 해. <laughs> 얘는 너네들한테 명함을 내밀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얘기하지 마. 나는 그게 아니라 수철한테 물어본 이유가 수철한테 항상 하는 얘기야. 이기고 지고 뭐 내가 아까 누구 이겼네 누구 졌네 둘이 이러고 있잖아. 무슨 법칙이야 이게?
아, 그 뭐 있는데 아,
짱깨 논리.
짧게 짧게 논리로 하면은 결국 나도 효도를 이기는 상황까지 갈 수 있어.
짧게 놀려요.
그런 논리로 가면. 그러니까 그거 말고 그 모든 거를 경험을 했잖아. 이렇게 올라오잖아. 그 수철이 운동할 때 어느 것까지 내가 같이 훈련을 할 때 얘기를 하냐면 그래. 링 타고 올라가겠지. 거기서 다리 삐어서 시합 못하는 있어.
음,
그런 얘기도 해. 너가 얘기하는 그런 뭐라 그럴까, 방심?
네.
들어가는 것까지도 감기 걸리는 건 말할 것도 없어. 일주일 전부터 마스크 쓰고 있어야 되고, 신동국이 감기 걸렸으니까 동국이 옆에는 가지마 수철아 라고 문자를 보내. 밤에 내가 경기 외적으로 이 피라미드 올라갈 때마다 이 훈련을 해야 되는 게 있어. 그런 거의 과정을 <coughs> 다 거치고도 많이 지기도 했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얘 눈에는 한참 과정이 더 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그렇지 않을까?
그 정도까지는 제가 생각 안 해요. <laughs> 그냥 아예 잘들 논다 이런 느낌이라서.
그렇지. 뭐 Too much talk라고? 이 새끼들.
아니 누가 여기 박찬호 있나요?
박찬호 있네. 박찬호 격투기의 박찬호입니다.
원래 다 이 지식이 있으면 다 그렇게 되는 거야, 이 자식들아. 그럼 다른 사람 얘기해.
박시원 선수 평체가 얼마인지 궁금합니다.
저 지금 83kg, 4kg 정도 나갑니다.
신동국 선수 진짜 오히라 선수랑 싸우실 건가요?
저는 뭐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아, 대표님한테 질문이래요.
됐어, 이 새끼들아.
박시원 선수 내년 토너먼트에 가장 큰 걸림돌은 누구라고 보시나요?
동국이 형이랑 해줘.
동국이 형님이
동우아, 내가 나가 매긴다.
아, 원래 싸움을 잘하는 동생들이 이렇게 있으면 형들을 계속 매깁니다 원래.
고마워, 시원아.
사실 큰 걸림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전에 했던 그 저번 라이트급에 나왔던 애들 있잖아. 아루투르?
작년 토너먼트에는 사실 저기 오히려 솔로 BF는 그렇게 물론 전 못한다고 생각하지 않고 잘하고 약간 인장 이런 느낌도 있고 스킬적인 것보다 약간 사람이 강한 이런 거에 대해 좀 높게 평가하기도 하는데 저는 오히려 짜증나는 거는 그 박힌 선수랑 했던
아, 일본에.
약간 전 그런 스타일이 이제 질 것 같다라는 게 아니라 좀 짜증나는?
대바나 슈타로.
말릴 수가 있다.
예, 약간 막 들어 눕고 막 끌어안고 이러니까 저는 그런 스타일 좀 싫어하긴
들러붙으니까.
아, 싫어해.
합니다.
근데 그런 스타일 좋아하는 사람 한 명도 없어.
예, 박태진 선수 스타일도 저는 좀 싫고.
관중도 싫어해, 관중. 근데 이겼잖아. 맞잖아.
KO로.
데바나 슈타로를 그냥 때려버렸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희한하게 이긴단 말이야, 그치? 데바나 슈타로 진짜 깔리면 위험하지, 니네도 진짜. 이거 피곤하지. 근데 얘는 그걸 때려버려. 너가 내가 봤을 때 대장이야.
근데 이제 오펜스 레슬링이 없는 그런 주짓대로들은 그래도 요즘 MMA에서는 그래도 공략하기는 어렵진 않다고 생각하는데 짜증이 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그냥 오카 형 인정 좀 해줘, 너도. 아.
저는 오카를 항상 인정합니다. 이 펀치에 대해.
얘네 둘이 약간 있어.
아니, 근데 솔직히 우리 라이트급에서 그래도 커리어로 이제 아솔 형이 제일 많고 전 인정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아솔 형이 제일 많이.
아니. <laughs> 저는 아닙니다.
제가 거의 2017년쯤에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때 아솔이 형님은 영웅이었습니다. 저는 저 보고
아,
네, 저는 이제 내려왔습니다.
야.
저는 이제 여기 있는 분들이 주인공이시기 때문에.
야, 이렇게 영계가 인정해줄 때 기분 좋지.
네. 아, 좋죠. 당연하죠.
아니, 영계가 인정해줘야 돼. 왜냐면 비등비등했던 애들은 인정 안 해. 너처럼?
의철이 형이나 이런 사람들 저 인정 안 하잖아요. 저도 그분 인정 안 합니다.
아니, 너 남을 또 해가지고 욕먹지 말고.
<laughs> 의철이 형이랑 친하니까.
아, 이렇게 아주 난 이렇게 아주 이렇게 어린 친구들이 그냥 나 저 형 보고 운동했어요.
의철이랑 친합니다. 네.
저 형 되게 잘했었어. 이런 거가 엄청 기분 좋을 것 같아.
저는 진짜 그 사사키 신지랑 했던 경기를 저는 한 10번 봤습니다.
맞아, 맞아.
오늘은 챔피언들이 난리네요.
아,
완전
아, 제일
중학생 때.
너가 정현이보다 낫다.
좋은 게
<laughs> 아, 내가 정현이보다 낫다.
<laughs>
봄이랑 게 제일 나 진짜 진짜 멋있어.
아, 쿠메랑.
아, 맞아.
후메랑 했을 때 진짜 기가 막힌 거야.
진짜 진짜 기가 막혀.
그때 사실 지라고 해주신 매치 아닙니까?
내가?
네. <laughs> 사실
또 얘기한다. 내가 누구를 지라 그러는 게 아니라 이런 게 얘가 지면 다른 애를 또 누굴 붙일 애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잘못 생각하면 서운할 수가 있는 거야. 근데 네가 먹었잖아, 그지? 그럼 너가 먹어서 그 영광을 가져갔으면 되는 거라고.
제가 그때 개최 실패도 한 두 번 하고 했기 때문에 아 이제 진짜 저를 보내시려고 해주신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때 왜냐면 너무 언더독이었기 때문에 네, 뭐 한 8대2, 9대1, 5대1.
그 동생이 인정하잖아 지금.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저는 뭐 시간이 감사하죠.
형,
애가 정현이보다 훨씬 착하고 애가 훨씬 더 실력도 잘하고 애가 크게 들 놈이에요 이놈이. <laughs>
야, 의리도 있어? 정현이는 의리도 없어. 정현이는 의리도 없어.
정현아 보고 배워라. 친구인데 이렇게 다르냐?
너는 넌 안 돼. 오카 얘기해봐.
형 근데 키치 실패는 몇 번 했어요? 아, 진짜 궁금해요. 저 23년도 이거 운동 시작한 지 23년이 됐는데 한 번도 없어요.
그 남희철 선수가 복싱할 때도
너 지금 안 뺐어.
근데
그때 85 아니었어요?
아, 몰라, 안 뺐어 그때도.
몇 번
네 번 정도 실패한 것 같아요. 처음에 두 번 실패할 때는 그때는 진짜 안 빠졌었고 내가 군대 갔다 와서 시합을 뛴 거거든.
음.
그때 군대 갔다 와서 첫 번째 시합도 진짜 어렵게 뺐어.
아,
근데 그 다음 시합 때부터 그 100g, 200g 이게 안 빠지더라고.
그렇죠.
그때 그래 좀 실패를 한 거고 사실 그 다음에 두 번은
이게 4kg예요?
그 다음에 이제 뺄 때는 사실 게을러서 안 빼진 거지.
와.
게을러서 못 뺀 거지. 얼마나.
동국이는 나이가 지금 몇 년생이야?
81년생입니다.
그래도 동국이는 한 번도 안 뺀 적 없지.
예, 저는 개천은 18년생.
그러니까 너네는 뭐 나이가 들어서 안 빠지네 마네 이런 말 할 자격이 없어. 저거 다 뺐어.
아,
44인데 대단한 거지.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싸가지가 없는 것 같습니다. 버릇도 없고.
싸가지 없어.
<laughs>
싸가지가 없네. 아, 진짜 그거 말도 안 되네요.
아 진짜 나는 동국이는 딴 건 모르겠는데 그런 거 인정이야. 그런 근면 성실한 거
그 이번
아, 그 정신력은 저는 진짜 인정합니다.
있잖아. 그 어떻게 빼니 나이 44살에 그거를.
동구 형님 진짜. 동구 형님 정신력은 진짜 역시 UDT.
UDT 나왔지?
예, 맞습니다.
UDT.
쟤 다 나왔어. UDT 나오고 또 뭐 나왔냐?
특전사로 입대해서 UDT 교육받고 파병 갔다 오고 그냥.
파병도 갔다 왔대.
우와.
너 군대 안 갔지?
갔다 왔어.
어, 몽고?
왜?
진짜?
몽골 군대 있어?
<laughs>
말 타고 다니는 거 아니야?
죽을래.
아니, 몽고 군대에서는 뭐 해?
<laughs> 왜 이렇게 무섭게 형한테 그러냐 너는.
몽고 군대에서 뭐 하냐?
아니 의무가 아니잖아 몽골 군대는.
그냥 뭐 또 똑같지 뭐 총 쏘고 다.
총 있어?
총 있어.
의무가 아니잖아, 우리나라처럼. 의무가 아니지.
다 가야 돼.
아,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
아,
옛날에는 3년이었는데 지금 1년.
3년.
한 달 전, 두 달 전인가 한 사람 맞고 또 죽고.
아, 이게 있어? 폭행이 있어?
그래서 폭행이 그래서 그거 때문에 1년에 한 6명 죽고.
군대에서도 많이 맞았어, 너도?
처음.
<laughs> 싸움 잘하니까.
짱짱했지.
싸움 잘하니까.
아니, 저기 궁금한 게 있습니다. 요번에 혹시 토너먼트, 요번에 시합 때 이기면 4연승인데 내년 토너먼트 시드 받을 수 있습니까?
나 모른다니까.
뭔가 동기부여가 필요한데.
4연승이면은 괜찮죠.
둘이 가서 친해졌어.
도대체 인도에서 뭐가 있었던 거야? 인도네시아에서.
이제 슬슬 마무리할까? 쭉 우리 직원분들도 한마디씩 해주세요.
그 권아솔 선수한테 약간 존경한다고 하셨는데 근데 062 대회 때 이제 선수 그만하셔야 될 것 같다고.
예. 아, 이제 그만두셨으니까. <laughs> 다음 주 경기 뛰는데. 아, 이제 그 약간 그건 이제 이벤트성, 약간 100초니까 뭐 개최 실패할 일도 95kg.
이벤트성.
그런
혹시 모른다니까.
아, 그런가요?
혹시 모른다.
김수철 선수는 타단체 선수 중에 붙고 싶은 사람이 있나요?
근데 지금 일단 <clears throat> 라이진에 챔피언전이 있어서 그 챔피언전 좀 노리고 있어요, 사실. 네, 그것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라이진은 일본 단체이기 때문에 일본 선수가 주인공이 되는 걸 원하지 한국의 이런 쩌리들이 올라오길 원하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사실 매치를 잘 안 시켜주죠. 약간 수철이 같이 조금 세거나 이런 조금 힘든 애들은 안 붙이려고 하는 게 있죠.
똑똑하네, 새끼. 내가 얘기하려고 했는데 다 안 해, 이제. 그냥 솔직히 얘기하는 거야. 얼굴이 그렇게 잘생긴 얼굴이 아니잖아. 잘생겼잖아. 그럼 실력이 좀 없어도 시켜. 왜냐 걔가 뛰어야 티켓이 팔리고 여자애들이 팬들이 생기니까 시켜. 저도 계속 시켜. 근데 얘처럼 조금 인물이 그 사람보다 못해? 실력이 너무 좋아. 안 시켜. <laughs> 걔가 이겨버리면 챔피언이 되면 일본 애들이 계속 져버리잖아.
그렇죠.
그러면 경기장이 안 차. 티켓이 안 팔려. 그래서 이거는 스포츠지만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요소가 되게 강해. 그래서 상품 가치를 올리라고 하는 거야. 계속. 본인의 상품 가치를. 끝. 또 too much talk라 그랬다고 하면 씨. 또 다른 질문 있으십니까? 없으면 끝입니다 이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